여러분, 지금 이 영상 왜 보고 있는지 아세요? 내가 예뻐서? 라고 할 뻔. 바로 이십 년 전통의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의 본사 아나운서 배출의 명가인 아나레슨이 이선미 스피치랩과 합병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아나레슨과 이선미 스피치랩이 합병하여 대형 스피치 교육기관으로 거듭나고 있는데요. 아나레슨 아카데미는 이천이 년 설립된 일 세대 아나운서 양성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네다섯 명으로만 구성된 소수정예 수업과 개인별 교정 수업, 일 대일 개인 지도의 교육 시스템을 통해 최근 팔 년 동안 가장 많은 지상파 유명 아나운서들을 배출해냈습니다. 이선미 스피치랩은 국내 최초 방송 스피치 전문 교육기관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예비 방송인과 전문직을 위한 교육을 시작해 수많은 아나운서와 기자를 배출해냈습니다. 또한 정부 고위직장, 차관 브리핑 스피치 컨설팅과 개인, 기업, 스피치 교육을 진행해왔습니다. 아나레슨은 발성과 음성의 기본기는 물론 필기, 인성, 진행 능력, 면접에 이르기까지 아나운서의 종합적인 자질을 길러주는 교육 시스템을 초창기부터 구축해왔습니다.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아나레슨은 많은 방송사들과 깊은 관계를 지속해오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추천 채용 의뢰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달 배출되는 추천 합격생들은 아나레슨의 자부심인데요. 아나레슨의 심화반 프로젝트는 방송사 합격을 위한 아나레슨만의 노하우가 집약된 파이널 클래스입니다. 본인만의 차별화된 공채 전략을 만들어 합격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본격적인 공채 시험 대비를 원하는 경우 아나레슨의 심화반으로 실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직군, 직위, 상황, 목적에 따른 전문화된 스피치 교육 제공과 분야별 노하우가 집약된 프로그램으로 맞춤형 보완 교육을 실시하여 발성과 발음 교정, 프레젠테이션, 스피치, 취업 면접, 방송 출연 대비와 같은 개인 맞춤 전략으로 스피치 클리닉을 진행합니다. 아나레슨과 이선미 스피치랩의 합병은 오랜 교육 경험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교육 과정과 콘텐츠를 보다 강화해 예비 방송인들의 꿈을 이루는 최고 아카데미로 자리매김하는 초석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향후 아나레슨은 대대적인 투자를 통해 아나운서와 호스트, 유튜버, 라이브 커머스 진행자뿐만 아니라 설득력과 전달력이 필요한 모든 언어 직업군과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기업인, 법조인, 정치인 등에 이르기까지 교육 서비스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예비 방송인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명실상부한 아카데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방송인의 꿈을 키워주는 아나레슨과 여러분의 꿈을 함께하세요.